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. 시편 백 편 사 절. 감사하면 내 임재로 통하는 문이 열린다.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하지만 내 선택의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인단다. 우리 사이에 문을 하나 두어 너에게 이 문을 여닫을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다. 이 문을 여는 방법은 많지만 감사하는 태도야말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란다. 감사는 신뢰를 토대로 지어지는 건물과 같다. 감사의 말이 목에 걸린 듯 잘 나오지 않는다면 신뢰의 기초를 확인해 봐야 한다. 감사함이 자유롭게 마음과 입술에서 흘러나올 때 그 감사가 너를 더욱 내 가까이 이끌어준다. 하루 동안 얼마나 많이 나에게 감사할 수 있는지 깨닫는다면 네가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는지 보게 될 거다. 범사에 내게 감사하는 기술을 배우려무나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.